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. 예전에 일본판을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어서 한글판이 출시돼 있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. 팔 세 이상이고 이에서 네 명까지 플레이가 가능하고요. 플레이 타임은 이십 분으로 적혀 있네요. 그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박스가 보시다시피 딱 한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라서 휴대성이 매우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픈하면 이렇게 룰북이 하나 제일 먼저 들어있고요. 점수 용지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카드가 이렇게 한 벌 들어있습니다. 소녀가 있고, 소년, 그 다음에 여자, 남자, 할머니, 할아버지, 어린 소녀, 캐릭터가 이렇게 정해져 있네요. 음, 뒤에는 이렇게 하트가 그려져 있습니다. 색깔별로 한 더미, 두 더미, 셋, 넷, 다섯 가지 컬러가 있네요. 네. 카드 사이즈는 가로가 오십육 가까이 되고요. 오십육 밀리미터, 오 점 육 센티미터 조금 안 됩니다. 세로는 팔 점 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네요.
Protector도 같이 구입을 했어요. 네, 팝콘게임즈에서 판매하는 오육팔칠 하드 사이즈고요. 하드 타입. 음, 가로 사이즈가 조금 여유가 이, 있고요. 세로는 좀 적당한 편입니다. 음, 괜찮네요. 네, 이상 개봉기를 마치겠습니다.